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책임운영 서울시립 은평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 지원을 위한 치매 예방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어르신들에게 치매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전문 강사를 모시고 복지관 관내뿐만 아니라 시범 경로당 두 곳을 방문하여 총 사 회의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특강을 통해 예방법 및 운동법 등을 숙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참여 어르신들도 긍정적 인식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며 교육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따라하는 치매 예방 수칙, 함께 도전해보아요. 은평노인종합복지관은 언제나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응원합니다.
활기찬 백세를 위해 누구나 가고 싶은 복지관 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책임운영 서울시립 은평노인종합복지관이었습니다.